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존재인가요? 오늘 시인은 하나님을 자신의 피난처요, 요새라고 합니다. 피난처란 위험에 처한 사람이 도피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피난처란 어떠한 적의 공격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장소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 혼자 감당하기 어려운 순간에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다가올 수 있는 수많은 재앙 앞에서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천 명이 나를 치러 달려와도, 만 명이 나를 치러 달려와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재앙을 우리 가까이에 오지 못하도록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어렵다고 절망하면 안 됩니다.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의지하는 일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모습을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건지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높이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게 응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하여 나를 영화롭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장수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삶을 하나님이 만족하는 삶이 되게 만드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현세에서만 아니라 내세에서도 구원하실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음에 감사하는 하루가 됩시다.